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혹시 또 까먹으셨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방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간세 얼굴 방향을 봅니다. 이게 정방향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이쪽으로 내려왔죠. 이렇게. 그리고 반대 방향 여기 보이시죠? 반대 방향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왼쪽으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간세의 방향이 정방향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알고 시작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반 찍었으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북촌, 서우봉, 아우, 서우봉까지 어떻게 올라가죠? 그렇게 좋다는데 오늘 비 와서 어차피 안 보이거든요. 그래도 보긴 봐야 되겠죠? 서우봉은 좀 우회하고 싶은데 <laughs> 이따 산 타야 되네. 산 타고 이따 또 이게 비가 조금 덜 내리면 좋겠는데 비만 좀 덜 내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마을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보여드릴게요. 오, 마을 운동장 길로 쭉 내려가겠습니다. 오, 운동장 보이시죠? 아, 근데 서우봉 올라갈 거 생각하면 서우봉 이제 높은 것 같던데 보니까 이따 봐야 되겠습니다. 운동장을 지나서 또 숲길로 갑니다. 아까처럼 또 숲길로 들어가는데요. 점심을 국수를 먹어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픕니다. <laughs> 아이고야. 든든하게 먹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밥도 우동 하나 먹었거든요. 밥도 좀 먹긴 했지만 아이고야, 국을 먹어야 되나? 숲의 냄새하고 이게 나뭇잎에서 나뭇잎 냄새들이 엄청납니다. 이제는 길을 건너서요. 앞에 보이시죠? 이제 완전 북쪽입니다. 네, 바다가 보이네요. 저기 가운데 정자 되게 멋있다. 저 뭐죠? 바다 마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멋있는 섬 저 뭐야? 저 섬 이름이 뭐지? 와, 멋있죠? 저 앞에 외딴 섬이 있는데 가운데 멋있는 정자가 하나 있어요. 가운데 보이시죠? 와, 바람하고 너무 많이 불어서 위험해서 안 되겠어요. 못 보겠네. 대신 보여드릴게요. 여기 길 건너, 저기 바다 건너 저렇게 멋있는 정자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보면 등대도 있고요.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날아갈 것 같아요. 피해야 되겠습니다. 와, 멋있다. 멋있고 서우봉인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서우봉을 한 바퀴 싹 도는 거거든요. 서우봉 돌면 바로 앞 함덕해수욕장, 제가 오늘 해야 할 박지입니다. 박지에서 구축하고 그래야 되겠죠? 춥다.
바람도 많이 불고. 등명대가 여기구나. 이거구나. 이게 등명대구나. 북촌 등명대구나. 자, 북촌 등명대 한번 구경하시죠. 저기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간세도 하나 찍고요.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다려도 사진 한번 찍고요. 일몰이 아름다운 무인도입니다. 아, 그러구나. 다려도 일몰이 아름다운. 저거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 앞에 저게 다려도인가 봅니다. 와, 지린다, 지린다, 진짜 지린다. 너무 멋있죠? 이제부터 서우봉까지 올라가는데요. 한번 같이 올라가시죠. 와, 좋다. 너무너무 좋다. 바로 함덕해수욕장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우회할 필요가 없겠네요. 어차피 언덕이니까. 자, 바닥 쪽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 띠 보이시죠? 와, 대박 멋있다. 야, 여기 아우, 근데 약간 좀 추워요. 하도 비를 많이 맞아서 추워요. 아까 숲에서는 바람이 안 불어서 좋았는데 바다 앞이라서 또 바람이 좀 부네요. 지금 방금 차가 지나갔어요. 이 좁은 도로에 차가 들어오네. 잠깐 피해줬습니다. 비가 그냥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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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 아까 맨 처음에 눈 뜨고 6시에 눈 뜨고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 이 비가 오면 또 이렇게 트레킹하면 신발도 젖었고 말리는데 힘들고, 아, 힘들어 막 그러면서 가지 말까? 그러면 오늘 하루가 또 없어지는데, 그런 생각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거든요. 고민하면 뭐합니까? 갈 건데. <laughs> 여기도 청보리를 심었네. 보리 심었어요, 보리. 그냥 좀 노래졌네요. 이번 달 말까지가 청보리 축제입니다. 가파도 생각나네요. 또 이렇게 청보리 이렇게 쭉 있는 거 보니까 많이 나나봐요. 잘 자라나봐요, 여기서. 전에 산을 너무 많이 가서 그런지 <laughs> 산은 아니고 앞에 바다도 보고. 조금만 있으면 해가 떨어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 야, 청보리 밭도 보고, 야, 앞에 바다 봐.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이런 데가 다 있었네. 앞에 등대 하나, 둘, 셋. 아, 크게 있는 저 섬 한번 가보고 싶네요. 여기 트레킹 하기 딱 좋은 데네요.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이렇게 보면 높아 보이는데 진짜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멋있는 데를 못 볼 뻔했네요. 아, 좋다. 숲길, 제2숲길. 지금 어디까지 왔나 볼까요? 봉수대 입니다. 여기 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서우봉 정상이에요. 여기가 정상이다! 아, 마구름 정상도. 현재 위치 낙조 전망대 바로 앞에 있거든요. 낙조 전망대 한번 가봅시다.